네. 안녕하십니까. KB코스메틱 대표 김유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그때가 음, 아마 대학교 삼 학년이었을 겁니다. 그때 학교에 있는 이제 대학 동료들하고 처음에 이제 벤처기업을 어, 설립을 했죠. 어, 그때 당시에 했던 그 업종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업종이었어요. 지금은 이제 화장품을 하고 있지만 그때 그게 이제 주 업종이 뭐냐면 비행선 만드는 <laughs> 회사였습니다. 항공 쪽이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학부 때 그 전공이 도시공학이거든요. 그래서 지아이에스, 항공 촬영하는 쪽이어서 그래서 무인 비행선을 만들어서 그걸로 이제 항공 촬영하는 회사를 설립을 했었죠. 처음에는 동아리에서 어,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아마 제 생각에 전국에서 최초로 아마 학생이 설립한 벤처기업 처음이었을 걸로 생각이 들어요. 그랬는데 이제 어, 아무래도 학생 시절이다 보니까 이제 의욕이 앞서고 실제 뭐 시장 환경을 잘 모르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회사에 같이 시작했던 친구들하고 약간 불협화음이 있어서 결국에 제가 이천일 년도에 이제 졸업을 이제 했는데 그 하는 해에 이제 법인을 설립하는 과정에서 조금 문제가 있어서 불협화음이 있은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빠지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어 다시 이제 사업을 시작한 거는 이천오 년도에 경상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어 화장품을 이제 그, 어 주 그걸로 해서 케이비코스메틱이라는 회사를 이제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 그 당시에 제가 화장품 회사를 한다고 하니까 경남에 화장품 회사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말리는 사람이 대부분 많았고요. 뭐 저희 집에서조차도 뭐 왜 그런 걸 하느냐 말렸고 지식도 없고. 근데 어 저는 그때 이제 그 케이비 코스메틱을 설립하게 됐던 그거는 원인이 뭐냐면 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경남이 이게 산청이 가까이 있지 않습니까? 산청이 고령토가 많이 나요. 고령토가 이제 도자기 만드는 원료라고 대부분 알고 계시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이제 순도가 높은 것은 화장품 원료나 의약품 원료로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그걸로 뭐 산지인데도 불구하고 원료로만 해외에 수출하고 하는 걸 보고 좀 안타깝고 해서 제품을 만들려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어, 막상 이제 회사를 설립해서 어려움도 많았지만은 이제 뭐 저희가 진주에 위치하다 보니까 어, 서울하고는 너무 거리도 멀고 시장도 안 좋고 해서 이제 수출 쪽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됐고요. 그래서 뭐 첫해 전시회 나가면서 그 당시에는 소-, 솔직히 말해서 십만 원이 아까운 시, 어, 그게 없었던 시절인데 천만 원 정도 들여서 해외, 해외 전시회를 갔습니다. 예. 모험이었고요. 그 당시에는 이런 생각을 했었죠.
뭐 어차피 천만 원 안 들이고 삼 년 하다가 망하는 거나 <laughs> 천만 원 쓰고 그냥 내일 망하는 거나 똑같다는 생각에서 전시회를 참가했는데, 어, 그때가 어쩌면 이제 막 한류가 막 시작되고 있는 시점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니까 뭐 Made in Korea에 대한 어떤 제품 신뢰도는 있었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뭐 오늘까지 오게 된 거고, 어제가 저희가 이제 회사를 설립한 지 만 칠 년 되는 날이었거든요. 개업 기념일인데 오늘 굉장히 이제 보면 저한테는 그 영광인 자리가 됐고요. 그 저는 그렇습니다. 일단 그 도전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크게 가지고 있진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태어날 때부터 뭔가 가지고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제 나이 또래가 좀 애매한 또래인데 엑스세대거든요. 저희가 칠, 팔십 년대를 겪으면서 뭐 뭐지 아주 가난한 시절도 사실 또 겪어봤고, 그러면서 갑자기 또 한국이 얼마 전에 뭐 애플이 삼성을 뭐 고소를 하고 상상을 못했잖아요. 애플이 삼성을 경쟁 상대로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그 정도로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제품 만들고, 밖에 나가면 이제 Made in Korea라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한 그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걸 뭐 겪어서 그런 건지 몰라도 뭐 실패해도 옛날같이 돌아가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드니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현재도 계속 이제 또 도전을 하고, 그게 저보고 뭐 성공한 씨이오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 항상 그 하는 하나하나 일에서 그 도전을 해서 성공하는 거는 제 목표, 그렇게 맞는 것 같습니다. 차별화된 경영 방식이라 그러면 좀 뭐라 그럴까요? 뭐 이거를 뭐 정형화시키고 하기는 힘들지는 몰라도, 제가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학부 때는 이제 그 공학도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석사를, 경영학 석사를 했습니다. 그 했던 이유는 학생 시절에 실패했던, <laughs> 그 실패했던 원인 중에 하나가 너무 이게 시장 환경을 모르는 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았었고, 그래서 어, 석사를 또 하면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좀 장사꾼의 기질을 좀 배우게 됐죠. 그래서 제가 지금도 생각하고 있는 가장 큰 거는 뭐냐면, 제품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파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방식도 보면 일단 먼저 제품을 팝니다. 그리고 나서 만들거든요. 좀 이해가 안 되실지 몰라도 전시회 가더라도 저희가 이제 오디엠이라는 방식으로 하는데, 일단 고객한테 먼저 제품을 팔죠. 이 제품이 없는 제품이에요, 물론. 이 제품이 이런 이런 기능을 가지는데 이 제품을 너한테 얼마에 주겠다. 그러면 걔네들이 개발해달라고 돈을 줍니다. 저는 이미 팔았잖아요. 그 부담이 없는 거죠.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저희가 어, 물건을 수출하거나 그 물건을 국내에 어디 주든지 간에 단 한 번도 그 외상 거래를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아까 말한 대로 먼저 팔고 물건을 만든다는 거고요.
어, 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어, 저희가 이제, 어, 지방이고 그것도 뭐 진주라는 인구 삼십만밖에 안 되거든요. 굉장히 작은 인구입니다. 이제 그 동네에서 화장품 회사를, 어, 설립을 할 때는 뭔가 큰 이유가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해요. 그 제가 고민을 합니다. 무슨 이유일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이 좋습니다. 또 물이 좋은 건 아니고, 아, 물이 좋은 건 맞습니다. 근데 그게 가장 큰 이유는 아니고, 제가 이제 나이가 어리고 젊기 때문에 서울이나 이런 연고가 없는 지역에서 회사를 설립해서는 꽤 힘들거든요, 자립하기가. 근데 여기는 제가 고등학교, 대학을 또 하고 계속 살아왔기 때문에 주위에 또 뭐 학교라든지 인프라가 좋지 않습니까? 이제 그걸 얼마든지 또 이용할 수도 있고, 그래서 결국 이제 설립하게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을 진주의 시장만으로는 하지 않, 못하니까 또 해외 시장을 개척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외국 사람들이 저희 회사를 볼 때 케이비 코스메틱을 Made in Korea 혹은 한국에 있는 회사라고 얘기를 하지, 그나, 그네들이 서울인지 뭐 진주인지 잘 몰라요. 외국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Made in Korea라는 거죠. 그래서 수출에 역점을 일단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저희 회사도 어, 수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전체 매출에서 수출로 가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떤 한 나라가 힘들어지면 전체 시장 경쟁이 힘들어지잖아요. 근데 그 리스크를 나눌 수가 있죠. 여러 나라에 가면 한꺼번에 다 힘들어지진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리스크를 나눔으로 인해서 이제 회사가 그 아무리 경제가 힘들어도, 어, 회사 자체가 뭐 힘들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경영 방침이라고나 할까 뭐 그러네요. 저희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은 이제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화장품은 일반 화장품이 있고 법적으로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있는데, 이제 기능성 화장품을 제외한 건 일반 화장품입니다. 기능성 화장품은 미백 기능성, 그 다음에 주름 개선, 그 다음에 이제 자외선을 차단하는 제품 세 개를 이제 국내 법에서는 기능성 화장품으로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제품을 주로 이제 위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제품도 저희가 이제 그 일반인들에게, 아, 물론 결국엔 일반인은 가겠지만 일반인들한테 파는 상점에 납품을 하거나 하는 건 아니고, 어, 국내에는 피부과, 성형외과, 그 해외 역시 똑같은 그, 그 마케팅 모델을 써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제품도 병원에서 의사들이 환자들한테 이렇게 직접 해주는 시술용 제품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환자들이 시술 후에 병원에서 나갈 때 사갈 수 있는 그 홈케어 제품으로 이렇게, 어, 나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생산 방식으로 보면 두 가지. 이제 저희 자가 상표, 상표를 달아서 생산해서 나가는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들, 그 이제 큰 회사들이겠죠. 그런 에이전트에서 자기들 브랜드를 달아서 나가는 오디엠 제품, 그 주문자 상표 부착 방식으로 나가는 두 가지 방식으로 지금, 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쟁력, 일단 경쟁력이라 하면 좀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안 갈 수 있지만 저희 회사가 작습니다. 사람도 많이 없고 그게 가장 큰 경쟁력 같아요, 일단은. 왜냐하면 그 어떤 제품을 개발하거나 의사결정을 할 때 그 긴 단계를 거치지 않습니다. 즉각 즉각 그 대처를 할 수가 있고요. 그 고객이나 어 그분들이 저희에게 뭔가 요구를 했을 때 바로바로 이제 피드백을 해줄 수 있는 일단 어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 경쟁이라고 보면 저희가 이제 어 지금까지 이제 총 생산하거나 했던 제품을 합치면 오십 가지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엄청나게 많죠. 많은데 이제 물론 그 중에서 도태된 제품도 있고 계속 이제 리뉴얼돼서 더 좋아지는 제품들도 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어 전 세계에서 아무도 가지고 있지 않는 독자적인 제품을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여드름 관련 어떤 제품이고, 하나는 이제 화학 필링 제품인데, 필링 그러면 한국에서는 박피로 이제 알고 있죠. 그 두 개 제품이 어 세계에서 거의 유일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 전 세계 뭐 피부과 학회나 이런 데서도 굉장히 소개 많이 되고 있고요. 국내 전문 잡지에도 소개 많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기간이 길진 않지만 이제는 좀 많이 알려져서 그 제품을 토대로 이제 의사들이 직접 저희들한테 문의도 하고요. 그래서 전시회에서 직접 저희에게 시술도 해주기도 하고, 어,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또 에이전트들이 또 이제 뭐 저희 물건을 구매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두 개 제품을 통해서 나머지 스킨케어 제품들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구조가 되어 있죠. 예, 그게 뭐 어떻게 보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또 할 수 있고, 또 뭐 지역적으로 저희가 이제 진주는 대학이 여섯 개나 있습니다. 그죠? 아시다시피 그, 그런 인프라와 그 다음에 이제 뭐 지자체 지원이라든지 테크노파크, 그 다음에 뭐 바이오센터 등이 있어서 저희들이 또 어, 연구개발이나 뭐 마케팅 사업을 수행하는데 지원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게 뭐 저희 경쟁력이라고 어, 할 수 있고요. 어, 현재 국내에는 약 육백사십여 개의 화장품 제조업체가 어, 식약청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뭐 안타까운 현실인지 모르겠지만 그 중에서 상위 십 개 업체, 열 개 업체, 예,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열 개 업체에서 거의 이제 화장품 전체 시장이, 시장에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뭐 육백삼십 개 업체에서 이십, 삼십 퍼센트를 나눠 먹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대부분 다 열악한 환경을 가지고 있고요. 어, 또 이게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힘드니까 자꾸 대기업의 오이엠 위주로 자꾸 나가다 보니까 기술 개발은 이루어지지 않고, 바쁘니까 공장을 뭐 어떻게 뭐 설비를 한다든지 하는 돌아볼 여유도 없고, 계속 악순환이 되, 되는 거죠. 근데 저희는 이제 처음부터 그 오이엠 어떤 방식의 제품을 생산을 어, 하려고 염두를 하지 않았고요. 지금도 뭐 간혹 연락이 옵니다. 오지만 안 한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건 뭐 돈이 되질 않아요. 겨우겨우 돌아가는 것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천 올해 시, 그러니까 이월 달에 그 이제 테크노파크하고 경남도의 지원 사업으로 저희가 이제 지엠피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 지엠피라는 거는 우수 화장품 제조 및 품질 관리에 관한 인증이거든요. 그게 이제 전에는 화장품 협회에서 이제 인증을 하던 거를 이제 올해부터 그 식약청에서 직접 이제 관리를 하고 인증을 해줍니다. 근데 저희가 부산, 경남, 울산에서는 최초였고요. 그리고 전국에서, 아, 화장품 협회 중에, 화장품 업체 중에서는 일곱 번째로 저희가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인증서가 있어야 좀 선진국들, 유럽이나 싱가포르 같은 데는 수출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다 갖춰졌다고 어, 할 수 있죠. 그걸 가지고 이제, 어, 외국인들한테도 니네들이 어떤 품질 관리 기준을 가지고 하느냐, 우리는 지엠피급으로 한다, 이제 이런 거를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저희는 자체적으로 저희 이제 기술을 높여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작은 회사지만 어떤 국제, 어, 규격에 그걸 글로벌, 어, 스탠다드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어, 지엠피도, 어, 받게 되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텔레비전에도 보면 계속 이제 유료발 재정 위기, 뭐 한국 경제가, 어, 미국 경제에 존속되어서 뭐 미국의 어떤 경제 위기가 한국으로 뭐 와서 한국 기업이 흔들리고 이렇게 한다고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장품 어떤 시장은 굉장히 전망이 밝습니다. 무슨 소리냐면 그 외국의 어떤 경제 위기나 혹은 이제 뭐 그런 거에 영향을 받질 않아요. 그거를 뭐 전문가들이 뭐, 어, 뭐, 뭐라더라, 뭐 펀드 자립심? 뭐 그래서 그게 다른 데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구조라고 하던데 아마 독립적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작년에 지금 국내 화장품 생산이 육조 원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매년 한 육 퍼센트 성장을 계속 이루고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그 국내, 어, 시장도 밝고요. 해외 시장 역시 이제, 어, 밝습니다. 지금 수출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그래서, 어, 앞으로, 어, 계속 시장이 커질 거고, 특히 그 중에서 이제, 어, 기능성 화장품, 소비자들이 똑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이 자기 원하는 제품을 삽니다. 나는 얼굴이 까마니까 미백 화장품을, 나는 나이가 들었으니까 주름 개선을. 그러니까 그런 어떤 기능성 화장품 쪽으로 이제 소비자들이 찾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공급업체들도 그런 제품들을 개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도 지금 생산하는 제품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능성 제품인데, 이제 그런 시장은 계속 커질 거라고 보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 한류 열풍이라고 뭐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어, 우리나라의 어떤 국가 경쟁력이 어떤 기업의 경쟁력으로 또 투영되는 또 결과도 나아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 향후 미래는 굉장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 회사 카탈로그가 이제 두 가지 종류의 카탈로그가 있습니다. 하나는 회사 소개에 대한 카탈로그가 있고, 하나는 제품에 관한 이제 카탈로그가 있는데, 회사 소개 카탈로그 이제 영문 카탈로그를 딱 보면 KB 코스메틱 되어 있고 밑에, 어, One Recipe for One Client라고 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한 고객에게 하나의 처방만을 제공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맞춤형 제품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수 있더라, 있지만 저희가 고객이 원하는 그 제품을 그 사람에게만 공급하겠다는 의지고요. 이제 그렇게 하려고 보면 이제 여러 가지 또 기술이 개발되어야 되고, 또, 어, 어, 많은 또 시간적인 투자가 또 있어야 되고요. 또 즉각 즉각적인 또 반응을 보여줘야 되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저희, 어, 제품은 일반 이제 상점에는 납품을 하진 않고 피부과 성형외과에 납품하고 있는데, 국내 피부과 성형외과가 한 삼, 사천 개 정도 돼요. 그 중에서, 어, 천삼백 군데 정도 들어가거든요. 삼분의 일 정도에 들어가고 있고, 어, 저희 향후 목표는 좀 더 늘려서 내년까지 한 반 정도, 이천 개 정도, 어, 피부과 성형외과에 이제 제품이 이제 들어가게 될 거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국내 일단 시장은 그렇고 해외 시장도 저희가 좀, 어, 매출을 많이 높여서, 어, 전체 매출 규모에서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어, 차지하는, 어, 그런 구조로 저희가, 어, 사업 방향을 틀어 나갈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장품이 어떤 분이 저희한테 그걸 물어봤어요. 화장품이 뭐 신기술 과학이냐 물어보길래 과제 발표 갔을 땐가 제가 그랬습니다. 화장품의 <laughs> 트렌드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트렌드입니다. 왜냐면 고객이 뭘 원하는지를, 어, 알아야 거기다 과학은 접목을 하는 건 당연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유행을 잘 또 따라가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요즘에 뭐 에스엔에스니 뭐니 이런 것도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젊은 세대들이 하는 거를. 저도 나이가 젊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고객들과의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어, 유기적인 소통을 통해서 신상품을, 어, 개발해 나가면, 음, 앞으로 백 년은 지속될 수 있는 그 백 년의 기업으로, 어, 거듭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성공한 씨이오라고 얘기를 하니까 좀 제가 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데요. 어, 성공한 씨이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어, 항상 매번 어떤, 어떤 뭐죠? 목표에서 도전을 하고 그 도전에 성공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씨이오라고 얘기하는 게, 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집이 이제 이게 이제 진주에 있는, 어, 국립경상대학교 바로 옆에 이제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간혹 출퇴근하면서, 아, 퇴근하면서 학교를 거쳐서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다 보면 도서관에 불이 요즘 늦게까지 켜져 있어요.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그 시험 기간을 제외하고는 도서관에 불이 잘 안 켜져 있었거든요. 좋을 수도 있고요. 안타까운 현실이기도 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어, 이 친구들이 대학을 졸업하면 바로 취업을 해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야 되는데 취업을 못해서 뭐 취업 공부를 한다고 있다고 해요. 어, 물론 이제 취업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어, 직장이 없어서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어, 조금 더 편한 일자리, 조금 더 보수가 많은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는, 음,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그것도 좋지만은, 좋지만은 그 일단 어떤 회사든지 간에 그 들어가서 또 거기에서 배우고 섞이면, 섞이는 게 더 우선일 것 같고요. 그 물론 아주 잘 되어 있는 대기업도 좋지만 거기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면 어 뭐랄까 그냥 뭐 섞여서 잘 돌아가는 부속품 같은 느낌. 하지만 이제 갓 시작하는 회사이거나 아직 자리를 잡지 않은 회사, 하지만 미래가 있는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면 그 섞여서 일을 하다 보면 그 회사를 자기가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자기가 뒤돌아보면 자기가 그 회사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또 위치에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금은, 어, 아주 좋은 또 시기가, 어, 싸이 뭐 미국의 무슨, 무슨 차트에서 상위권에 랭크가 되고 유튜브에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Made in Korea에 대한 어떤 그게 좋습니다. 그 외국 사람들의 인지도가 좋고. 하지만 이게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 뭐 가까이 있지만 일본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왼쪽에 있는 가까이 있는 나라 중국에서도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시간이 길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 있는 젊은이들이 더 늦기 전에 자기 인생을 좀 투자를 하고 글로벌 마인드 그런 걸 가지고 투자를 하면 이제 뭐 어떤 그런 큰 오래 가고 그 다음에 그 지속될 수 있는 그 꿈을 펼칠 수 있는, 음, 회사를 자기들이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어, 창업보유센터에서, 아, 경상대학교 창업보유센터에서 이천오 년도에 회사를 설립을 했어요. 그때 이제 옆에 공장을 제외하고 사무실 여섯 평 정도 됐었거든요. 조그만 공장 사무실이죠. 거기에서 직원, 저희 이제 동업자, 이제 창업 멤버 세 명이서 처음에 회사를 시작했는데, 제 기억으로는 한 일 년, 이 년 가까이 거기에서 저녁에 거의 퇴근하지 않고 신문지 깔아놓고 바닥에서 잤습니다. 겨울이 막 춥고 했는데, 그런데도 그때 그 당시에 돈이 없어서 뭐 이렇게 막 솔직히 사, 오천 원은 커피 한 잔 사 먹기도 뭐 겁나는 그렇지만 항상 마음속에는 뭔가 이렇게, 이렇게 차오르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열정 그런 게 왜냐? 그 미래에 대한 확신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지금 고생할지라도 내 성공의 미래. 그래서 지금 뭐 젊은이들도 어, 결코 포기하지 말고 지금 당장에 힘들더라도 그 미래를 보고 자기 열정을 투지를 할 수 있고 자기 가슴 속에 뭔가를 그 불사를 수 있는 그런 젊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 회사가 이천오 년도 구월 이십사일 날 설립해서 오늘 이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어제가 저희 이제 만 칠 년 되는, 어, 개업 기념일이었습니다. 물론 바쁘게 살다 보니까 어제가 개업 기념일인 줄 몰랐어요. 저녁에 이제 집에 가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촛불 그 케이크라도 하나 켜놓고 직원들하고 좀 얘기도 하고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렇게 못했고요. 저는 저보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누군가가 사업을 하는 가장 큰 목적이 뭐냐? 돈을 벌려고 하는 거냐? 뭐 명예 때문에 하는 거냐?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하는 게 제가 돈을 벌려고 하는, 돈 때문에 사업을 하는 건지 명예 때문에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명확한 것은 뭐냐면 지금 우리와 저와 같이 이렇게 고생하는 직원들이 정말로 다른 회사 사람들 만났을 때, 아, 케이비코스메틱은 정말로 일하기 좋고 자부심을 가지는 그런 회사, 그 뭐 그런 회사 있죠. 뭐, 어, 월급이 많아서, 물론 월급도 많이 받고요. 그래서 정말로 내 평생을 여기에서 투자가 아니라 같이 생활을 하고 또 내 자식이 태어났을 때, 야, 너 KB코스메틱 입사해 라고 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꿈을 향해서 계속 저와 저희 동료들과 함께, 어, 미래로 나갈 겁니다. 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